제천시는 인구 소멸 대응과 청년 유입을 위해 대학생 주소 이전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일자리 마련과 주거 정책을 연계한 사업도 함께 추진해 청년들의 지역 정착을 유도한다는 전략입니다. 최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개강과 함께 학생들로 북적이는 캠퍼스에 천막 하나가 눈에 띕니다. 제천시가 추진하는 대학생 주소 이전 사업 현장 접수처입니다. 타 지역에서 온 대학생이 제천시로 주소를 옮기면 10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이뿐 아니라 1년 후 10만 원, 2년 후 20만 원 등 재학 중 최대 160만 원과 해외 배낭연수 가산점 등 다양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100만 원으로 생활비에 보탬이 되기도 했고 이제 전공책이나 이제 이런 자격증 관련된 책들을 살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시는 이를 통해 인구 감소 대응과 청년 유입을 꾀한다는 전략입니다.
타 지역 학생을 우리 시로 유치하고 관내 학생 유출을 줄여 지방 대학의 입학 자원 확보 및 우리 시 인구 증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입 후 9개월간 유지 조건이 전부라 이후 주소를 다시 옮기는 상황도 발생하고 단기성 현금 정책이란 비판도 나옵니다. 이에 시는 청년 조례를 제정해 일자리와 주거까지 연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융자 지원 사업, 청년 주택 자금 지원 사업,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등을 통해 지역 청년들이 오래 정주할 수 있는
금액 인상과 전반적인 복지 혜택의 개선을 바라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1학년 때부터 하는 거면 100만 원이 조금 적은 금액이라고 조금 들기도 해서 약간 이게 1년, 2년, 3년, 4년 할 때마다 금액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주시면은 학생들에게 더 도움이 되고 관심을 갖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
인구 소멸 위기 극복과 청년 유입을 위한 제천시의 노력이 청년들의 지역 정착으로 이뤄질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CCS 뉴스 최상민입니다.